네. 네. 안녕하세요. 라토나입니다. 제가 오늘도 육교전에 방문했습니다. 오늘은 소개해드릴 거는 플레이큐리오. 요즘에 지금 코로나 때문에 집콕, 집콕, 집콕 애들이랑 놀아주기 너무 힘들잖아요. 사실 저도 이제 집에서 애 따라다니면 너무 힘이 들거든요. 애는 체력은 넘치지 막 정말 매일매일 택배가 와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장난감이나 아이들 놀 수 있는 것들로 해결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것도 한계가 있어요. 이제 그럴 때 아이들에게 조금 새로운 거, 재밌는 거, 그리고 엄마랑 아빠랑 함께 놀아줄 수 있는 플레이큐리오 AR 차트입니다. 제가 오늘 가지고 온 거는 두 가지 구성으로 가지고 왔어요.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는 동물 사파리, 그리고 영어를 처음 배우는 아이들에게 너무 좋은 피닉스팝, 그리고 큐리오 차트까지 이렇게 구성으로 다양하게 가지고 왔으니까 여러분들 오늘 꼭 이 기회 놓치지 말고 아이와 즐겁게 놀아줄 수 있는 집콕놀이 즐기시길 바랍니다. 자, 제가 지금 잠시만요. 자, 안녕하세요. 성미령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자, 지금 혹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이따가 누구를 모셔올 거예요. <laughs> 궁금한 거 다 물어볼 테니까 여러분들 댓글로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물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제가 소개해 드릴 거는 AR 카드예요. 우리 아이들 동물 너무 좋아하잖아요. 근데 어떤 동물이 지금 실제로 얼마나 큰지, 어떤 소리를 냈는지, 그리고 어떤 음식을 먹는지 그런 것도 일일이 다 설명해주기 너무 어렵잖아요. 이제 그럴 때 좋은 게 바로 이 동물 사파리 AR 카드예요. 자, 6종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원래는 4종밖에 없었어요. 보면은 여기 보면은 이렇게 4개, 포유류, 조류, 곤충과 거미까지. 근데 요번에 이 육교전에서 바다 동물, 파충류까지 두 가지가 새로 나왔다고 해요. 사실 저희의 바다 동물 진짜 너무 좋아하거든요. 막 상어, 고래 이런 것도 너무 좋아하는데 사실 동물들 뭐 이런 뭐 돼지라든지 강아지 같은 경우는 근처에 많이 가서 볼 수 있잖아요. 근데 실제로 볼 수 없는 동물들, 특히 공룡 좋아하는 애들 진짜 많아요. 이제 공룡을 좋아하는 아이들 같은 경우는 실제로 동물이 그 공룡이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기 때문에 그냥 상상하고 뭐 그림 그려보고 막 이렇게 해서 해결을 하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이제 이 사파리 AR 카드로 직접 눈으로 확인하고 손으로 돌려보면서 만져볼 수 있고 동물의 소리까지 들을 수 있으니까 동물을 좋아하고 동물에 관심이 많았던 아이들, 우리 아이들, 그런 아이들을 키우고 계신다면 정말 너무 좋은 이 카드입니다. 제가 좀 이 동물 사파리 카드는 좀 보여드리고 싶어요. 이제 지금 저희 찌롱이도 너무 좋아하면서 즐기면서 보고 있거든요. 이제 매일매일 어린이집에 가서 보여준다고 할 정도로 이제 혼자서도 굉장히 많이 즐겨서 놀고 있고, 이제 친구들과 함께 같이 놀기도 하고, 이제 저랑도 놀긴 하지만 아빠들이 놀아주기 너무 좋아요. 이제 아빠들이 뭐 역할놀이 하면서 놀아줄 수 없잖아요. 근데 아빠들도 관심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 너무 신기하니까. 이제 보여드릴게요. 어플이 있어요. 자, 어플이 있거든요. 이제 큐리오 사파리 그리고 큐리오 파닉스팝 이렇게 두 가지 어플이 있어요. 사파리 어플을 다운을 받으시면 이렇게 나와요. 자, 보면은 플레이, Zoo, 라이브러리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오는데, 플레이 같은 경우는 정말 말 그대로 카드를 직접 찍어서 동물을 관찰할 수 있는 거고요. AR Zoo는 나만의 동물원, 나만의 공룡 사파리를 만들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라이브러리는 여기에 내가 찍었던 카드의 동물이 어떤 걸 먹는지, 그리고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뭐 얼마나 사이즈가 큰지 이런 것들을 직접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한글과 영어 두 가지 버전이 있어요. 한글로 이제 교육을 해주셔도 좋지만 만약에 영어로도 아이들에게 동물의 이름 이런 것들을 좀 알려주고 싶으시다면 영어로도 호환이 가능하니까 영어로 변경 가능해요. <laughs> 영어로도 변경이 가능하니까 영어로 아이에게 알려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자, 애니멀 플레이.
AR 카드를 점선 안에 맞춰주세요.
자, AR 카드를 뭘 할까요?
바다코끼리,
자, 저는 대왕고래.
아홀로틀, 대왕고래, 아홀로틀, 아홀로틀,
자, 이 대왕고래를 보면은, 자, 이렇게, 자, 제가 손가락으로 돌리면 동물이 이렇게 돌아가요. 보이세요? 대왕고래. 사실 대왕고래 눈으로 보기가 진짜 힘들잖아요. 이렇게 대왕고래도 볼 수 있고, 저는 저희 아이가 좋아하는 게 프테라노돈. 자, 프테라노돈.
프테라노돈, 대왕고래,
하늘을 날아다니거든요. 그리고 여기를 계속 화면을 클릭하면은, 프테라노돈이 너무 작지 않아요? <laughs> 그러니까 대왕고래랑 사이즈를 비교를 했을 때 프테라노돈이 이렇게 작다, 이렇게 직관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카드예요. 그래서 프테라노돈도 보면은 이렇게 돌려보면은 아, 커진다. 이렇게 프테라노돈 볼 수 있고, 터치를 하면은 공룡이 어떻게 우는지 이렇게 직접적으로 보여주기 때문에 사실 아이가 진짜 실제로 사용하면서 너무 재밌어 하고 있는 게 지금 큐리오 사파리거든요.
대왕고래, 큐리오 사파리 AR,
지금 여기 또 보시면 AR 주가 있어요. 여기는 나만의 동물원을 <laughs> 만드는 거예요. 이제 동물들을, 그러니까 저희 아이 같은 경우는 이 동물들을 다 꺼냈어요. <laughs> 다 꺼내서 이 동물원에 모든 동물과 공룡이 함께 공존할 수 있게 만들어 놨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초식 공룡, 육식 공룡 다 여기다가 이제 올려놔가지고 보면은 바닥에 이렇게 평평한 바닥에 스캔을 해주시면 이렇게 저는 프테라노돈 이렇게 클릭을 하면 동물들이 막 나와요. <laughs> 그러면 이 동물들이 열심히 움직여요. <laughs> 동물들이 막 이제 걸어가요. 그러면서 이거 핸드폰을 들고 공룡을 따라다니기 너무 바쁘거든요. 그래서 그만큼 아이가 너무너무 즐겁고 재미있어 하는 거고, 아빠들도 함께 즐길 수 있는 부분이 이런 거예요. 뭐 공룡의 크기를 비교를 한다거나 공룡의 특징 이런 것들을 직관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아이들 함께 집에서 놀아주시기 너무 좋아요.
큐리오 사파리 AR,
자, 그리고 제가 이제 두 번째로 가지고 온 건 파닉스팝. 우리 아이 영어 공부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저희 아이가 지금 5살이거든요. 사실 영어 공부를 딱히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 근데 어린이집에서 뭐 A, B, C, D 이런 거는 배우고 있지만 집에서 영어 공부를 어떻게 시켜줘야 할까 이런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 이 파닉스팝을 지금 저희 집에 데리고 온 뒤로 저희 아이 A, B, C, D까지 해요. <laughs> A, B, C, D까지 해요. 자, A는 개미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이제 직관적으로 계속 알려주다 보니까 요즘에 개미 카드만 들고 다니거든요. 이제 그럴 정도로 영어에 관심이 굉장히 많아지기 시작했고, 아이가 재밌고 즐겁게 영어를 배우기 시작했어요. 자, 제가 파닉스팝 카드를 좀 보여드릴게요. 자, 보면은 이렇게 초록색 카드, 주황색 카드가 있어요. 초록색 카드는 클릭을 하면은 아이가 어플에서 뭐 영어로 된 게임, chant, 뭐 다양한 발음 교정까지, 그리고 영어를 쓰는 것도 가능해요. 이제 그런 부분까지 가능하고, 요 카드는 지금 아이가 단어마다 뭐 A 카드면 3장씩, 이제 B 카드면 3장씩 이렇게 총 엄청 많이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A로 시작하는 단어는 어떤 단어인지, B로 시작하는 단어는 어떤 단어인지 이런 것들을 순서대로 알 수 있기 때문에 아이에게 영어를 조금 더 즐겁고 재밌게 알려줄 수 있는 카드가 바로 파닉스팝 카드입니다. 자, 여기에는 세이펜도 있어요. 근데 세이펜은 별도로 구매를 하시면 되고, 지금 집에 혹시 세이펜 가지고 계신 분 계세요? 이 세이펜 가지고 계시면 이제 음원 다운하셔가지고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보면은 자, 이게 안 들리나? 안 들리나요? <laughs> 자, 세이펜에서 노래도 나와요. 자, 그럴 정도로 지금 세이펜과 호환이 가능하기 때문에 사실 세이펜부터 어플까지 다양하게 아이랑 함께 놀아줄 수 있는 게 바로 파닉스팝 카드입니다. 자, 여기 또 제가 어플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AR 카드.
파닉스팝. 자, 보시면 파닉스팝이에요.
Phonics Pop.
자, 이렇게 AR 카드에 이렇게 대보면 H가 나와요.
H.
여기 글씨를 제가 따라서 쓸 수가 있게 되어 있어요.
Right.
H. 나 못 쓰니? <laughs> 거기다가 chant로 노래도 나오고요.
Chant.
좀 느리다. 이제 멈췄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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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멈췄어요.
Chant.
<laughs> 멈췄어요. <laughs> 자, 여기 보시면은 제가 chant로 노래가 나올 수도 있고, 파닉스팝 카드의 H 발음을 어떻게 하는지 아이 목소리로 직접 녹음하고 직접 H 발음을 들을 수 있는 부분도 있고요. 그리고 게임도 있어요. 두더지 게임이거든요. <laughs> 이거 되게 신기해요. 이제 H로 된 동물들이 막 이렇게 두더지가 올라오는데 두더지 게임을 하면서 아이랑 되게 다양한 방법으로 즐겁게 놀아줄 수 있는 게 바로 파닉스팝 카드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 아직 금액을 얘기를 안 드렸죠. <laughs> 사실 제가 이 예전에 이제 플레이큐리오 사파리 카드를 한번 구매를 하고 싶었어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이 제품이 출시한 지 4개월 만에 완판이 됐다라고 제가 들었어요. 그래서 그때 제가 구매를 못했던 기억이 있거든요. <laughs> 근데 지금 금액적인 부분도 너무 좋아요. 자, 금액 보시면 제가 금액을 좀 알려드릴게요. 금액 보시면은 여기 이제 사파리 카드가 원래는 4종이었는데 여기 이제 유교전에서 6종입니다. 6종에 지금 45,000원이에요. 거의 30% 정도 할인된 가격이거든요. 이제 금액 보시면 72,000원이었어요. 원래는 72,000원인데 지금 여기 유교전에서만 45,000원으로 할인해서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고, 그리고 파니스팝 카드 같은 경우는 소비자가 72,000원이었어요. 근데 지금 여기 큐리오 차트까지 드립니다. 큐리오 차트까지 드려서 50,000원이에요. 지금 사실 두 가지 금액 보면은 지금 아이들 집콕놀이 하기 너무 좋은 큐리오 사파리에다가 파닉스팝 큐리오 차트까지 해가지고 금액적인 부분도 굉장히 다운이 많이 됐어요. 사실 지금 집에서 이렇게 놀아줄 때 아휴, 애들 어떻게 놀아줘야 되지, 뭐 하고 놀아줘야 될지 이제 너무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세요. 사실 이제 그때 진짜 집에서 그냥, 아, 이거를 이러면 좀 안 되는데 <laughs> 이러면 좀 안 되는데 이게 그냥 핸드폰 하나 던져놓고 <laughs> 야, 너 재밌게 놀아봐. 너 이제 동물 카드 가지고 놀고 이제 영어 카드 가지고 놀면서 놀아봐. 이렇게 해주면 되니까 사실 육아의 질도 상승하고 이제 엄마 아빠도 조금 쉴 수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아요. 제가 지금 큐리오 차트까지도 안 보여드렸어요, 사실. 아, 이게 이것들을 너무 좋다라는 것들을 다 설명하기에 시간이 너무 부족해요. <laughs> 자, 큐리오 차트가 있어요. 제가 지금 저희 집에는 지금 이 큐리오 차트를 벽에, 그러니까 창문에다가 붙여놨거든요. 이 큐리오 차트에 A, B, C, D, E, F, G 이렇게 다양하게 다 이제 카드를 끼워 넣고, 사실 세이펜 같은 경우가 있으면은 세이펜으로 그냥 계속 다니면서 <laughs> 자, 이렇게 계속 이제 큐리오 차트에 들어있어도 세이펜을 찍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집에다가 전시를 해놓고 아이에게 정말 실시간으로 돌아다니면서 계속 영어 공부를 시켜줄 수 있는 게 바로 큐리오 차트입니다. 큐리오 차트는 세이펜도 바로 찍을 수 있기 때문에 아이가 세이펜만 있으면 언제 어디서든 영어를 공부할 수 있으니까 큐리오 차트까지 오늘은 함께 구성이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득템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제가 좀 댓글을 한번 읽어볼게요. 자, 궁금해서 트윙클 제이님, 이 제품 궁금해서 왔어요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이 제품 적정 연령이 몇 세인가요? 이거는 제가 이따가 한 분을 모셔올 거예요. <laughs> 이제 거기에 제가 다 질문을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지금 계속 혹시 지금 궁금한 게 있다, 지금 설명을 들으면서 조금 부족한 점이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여기 댓글창에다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이따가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은 지금 파닉스팝 카드와 사파리 큐리오 이제 AR 카드입니다. 동물이 지금 보시면은 카드 요거 하나에 16장 정도 들어있거든요. 그러면 이 카드 전체를 따져봤을 땐 한 96마리의 동물을 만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직접 96마리의 동물들을 다 직접 가서 만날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제가 이제 카드로 핸드폰으로 이제 실제로 동물의 크기가 어떤지 소리가 어떤지 이런 것들을 직접 볼 수 있으니까 사실 요거는 공간에도 제한이 없거든요. 제가 집에서 가지고 놀 수도 있지만 만약에 제가 여행을 간다 그러면 정말 핸드폰이랑 카드 하나만 있으면 돼요. 핸드폰이랑 카드 하나만 있으면 되니까 요거 그냥 두 개 간편하게 들고 외출하시고 여행을 가셔도 아이가 언제 어디서든 즐겁게 동물을 관찰할 수 있고 놀 수도 있고 그리고 영어 공부도 할 수 있는 그런 카드입니다. 큐리오 사파리, 파닉스팝 큐리오 차트까지 지금 제가 금액은 다시 한번 얘기를 드릴게요. 자, 45,000원 구성이고요. 큐리오 사파리는 6종, 총 96종의 동물이 들어있는 이 큐리오 사파리 카드 45,000원이고요. 파닉스팝 큐리오 차트까지 아이가 쉽게 영어를 접할 수 있고 영어를 처음 시작하는 아이들에게 너무 재밌게 영어를 알려줄 수 있는 파닉스팝. 그러니까 정가는 72,000원이에요. 큐리오 차트까지 포함해가지고 50,000원 가격입니다. 사실 이 정도 가격이면 저는 두 개 다 아이에게 <laughs> 구매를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이와 함께 즐겁게 놀 수 있으니까 이제 이 기회에 꼭 득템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이제 Q&A를 좀 해보려고 해요. <laughs> 자, 저희 대표님 어디 계신가요? 대표님 어디 계세요? <laughs> 자, 제가 좀 모셔볼게요. 어우, 저희 대표님 너무 인상이 너무 좋으세요. 이쪽으로 오시겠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자, 제가 좀 궁금한 게 사실 저도 아이랑 직접 놀아보다 보니까 궁금한 게 너무 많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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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근데 아이랑 어떻게, 그러니까 이렇게 그냥 직관적으로 카드를 보여주는 거 말고 집에서 같이 놀아줄 수 있는 방법 혹시 꿀팁 같은 게 좀 있으실까요?
네. 일단 저희가 제품이 이제 저희가 생각하는 게 보통 이제 아이들 유튜브 보여주거나 뭐 이렇게 무분별하게 이제 유해한 영상에 노출될까 봐 되게 고민을 많이 하시잖아요.
네, 그죠.
근데 저희 제품은 이제 디지털 콘텐츠를 좀 올바르고 건강하게 만들어서 아이들에게 그래도 좀 건강하고 좋은 콘텐츠를 공급하고자 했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그 학부모님들이 생각하시기에도 갑자기 디지털 콘텐츠를 접근하는 것보다는 이제 아이들한테 친숙한 이런 교구나 교재들이랑 같이 이렇게 하면 좋잖아요.
아, 그죠.
그래서 이렇게 아이들의 이제 플래시카드 같은 경우도 아이들이 집에 하나씩 다 있으실 것 같지만 아이들한테 친숙하게 카드만 갖고도 놀 수 있게끔 이렇게 우선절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 제품을 앱을 다운로드 받으셔서 핸드폰을 봤을 때 더 좋은 효과가 날 수 있게끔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자, 여기에 질문들을 굉장히 많이 주셨어요.
네.
자, 이 제품에 혹시 적정 연령이 있나요?
아, 잠깐만요.
<laughs> 네, 들고.
적정 연령은 파닉스팝 같은 경우에는 그 영어를 처음 시작할 때 알파벳하고 친해지는 게 중요하잖아요.
네.
영어 하면 일단 나도 모르고 엄마도 모르고 아이들도 모르니까
그렇죠. <laughs> 발음을 해주기가 너무 어려워요.
네네, 그냥 알파벳이라는 게 무엇이고 하는 걸 친해지게 놀게 학습이 돼 있어요.
<laughs> 네네.
그래서 영어를 처음 배우는 시기에 어린이 아이라면은 다 시작할 수 있는데 저희는 그래도 4에서 7세 정도를 타겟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3살부터 많게는 8살까지도 저희 제품을 이용하고 초등학교 선생님들도 많이 구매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초등학교에서도 반에 비치해 놓는 알파벳 카드로 저희 제품을 구매하고 있습니다.
오, 초등학교에서까지도.
그래서 적정 연령이라 하면 사실 엄마가 아이와 함께 놀아주면서 아이가 스스로 공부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실제로 아이가 뭐 영어를 조금이라도 친숙하게 시작하려고 하는 나이의 아이들은 살 수 있어요.
아.
보시면.
사실 부모님들 영어 욕심 굉장히 많으시잖아요.
네네.
근데 저도 사실 영어를 알려주고 싶은데 이게 계속 그냥 책 펼쳐놓고 영어를 공부를 시킨다는 게 사실 어려웠거든요.
네. 그쵸, 그쵸. 예.
그래서 이렇게 파닉스팝으로 아이랑 좀 재밌게 놀아줄 수 있는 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자, 그리고 여기 좀 아까 질문이 있었는데 여기 이 큐리오 사파리 앱에 동물이 몇 마리가 한 번에 주에 들어갈 수 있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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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그 주 같은 경우에는 6종이 지금 출시가 됐어요.
<laughs> 네, 네.
그러니까 저희가 큐리오 사파리 처음에 포유류, 공룡, 그리고 곤충, 그리고 조류 이렇게 4가지 종류만 출시를 했었는데 사용해보신 고객님들이 아쿠아리움은 안 나오나요?
네. <laughs> 아, 그죠.
왜 뱀은 없나요? 이렇게 해서 저희가 심혈을 기울여서 2종을 더 출시해서 이번에 6종으로 구성이 됐고요.
아, 네, 네.
저희가 이제 여러 가지 아까 기능 보셨겠지만 크기 비교 같은 기능은 다른 종들끼리도 다 비교가 돼요. 그 공룡과 뭐 대왕고래와 브라키오사우루스를 비교해 볼 수도 있고 호랑이와 뭐 티라노사우루스를 비교해 볼 수 있는데 그 아까 말씀하신 방에다가 불러오는 AR 주 기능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이제 한 종에 한해서만 불러올 수 있어서 그 주 기능에서 이제 6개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면 뭐 그 아쿠아리움, 그러니까 바다 생물에 있는 16종을 한 번에 다 풀어볼 수 있는 거죠.
아, 네네. 아, 한 종에 한해서만. 하긴 생각해보면 동물과 공룡을 한 공간에 풀어놓으면 위험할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위험하기도 하고 실질적으로 그 바다 생물과 땅을 어떻게 표현하지 이런 고민도 많이 했었고요. 그래서 좀 고객님들이 그 어린이들이 했을 때 딱 보기에 아, 우리 방에 이제 그런 게 있구나.
아, 네네.
우리 내 방에 내 책상 위에 공룡과 동물들을 데려올 수 있구나 정도의 컨셉으로 좀 친숙하게 만들었습니다.
네.
네.
아, 너무 좋더라고요. 저도 직접 아이랑 직접 놀아주다 보니까 이제 공룡 같은 경우는 막 초원에 있는 것처럼 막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어서 이런 디테일한 표현과 아이가 음악적으로 받아들이는 부분들이 너무 직관적으로 너무 좋았어요.
네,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지금 요거 chant 카드 같은 경우는 이렇게 A부터 Z까지 되어 있는데 혹시 딱히 더 만드실 생각은 있으신가요?
네. 네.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아, 파닉스팝 같은 경우에 저희가 파닉스팝은 알파벳 A부터 Z까지 알파벳과 파닉스고, 저희가 지금 그렇지 않아도 파닉스팝 이후에 좀 커리큘럼이 이어졌으면 좋겠다는 또 고객 의견이 있어서 지금 신제품으로 그 이중 모음 뭐 이런 모음들 이렇게 파닉스 단계가 있어요.
네네. 네네.
뭐 AI, AE 이런 거 발음 어떻게 하는지 그런 것도 다른 회사와 함께 좀 협업해서 만들고 있어서 하반기 출시를 목표로 개발하고 있습니다.
네. 아. 아니, 영어 단어를 시작을 해서 이제 영어 공부까지 쭉 이어갈 수 있는 그 카드가 나오면 사실 좀 커서까지도 충분히 공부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이제 저도 좀 궁금한 게 있었어요.
네,
만약에 이 어플을 그러니까 아빠랑 엄마랑 두 개 다 다운을 받을 수 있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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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을 수 있습니다.
아, 그러면 제한이 없이 그냥 이 카드 하나에 여러 가지 어플, 그러니까 여러 사람이 어플을 다 사용을 해도 괜찮은 거죠?
네, 네, 네. 네네. 저희가 추구하는 바는 이제 제품이 있어야 어차피 어플이 사용 가능하고 어플 제한 수를 좀 별 두진 않았어요. 왜냐면은 저희의 특장점 중에 하나가 한 번 다운로드 받으시면은 인터넷 연결이 없어도 비행기 안에서도 사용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요새 만드는 많은 디지털 콘텐츠들이 꼭 인터넷이 있어야만 활용이 가능한데, 그 생활 환경을 보면은 아이들이 뭐 차 안에서는 와이파이가 안 돼가지고 뭐가 안 되고 이러면 또 싫어하고, 엄마들도 또 뭐 인터넷 있는 곳 찾아다니시고 이러는데 통신비 부담도 사실 뭐 크진 않지만 있을 수 있는데, 저희는 한 번 다운로드 받으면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저희 제품 자체가 기본적으로 이게 자기가 본인이 소유하고 있는 태블릿이나 핸드폰을 통해서 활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제한을 두고 있지 않습니다.
아, 네, 안 되죠. 네. 그러면 핸드폰 기종도 상관이 없는 건가요?
아, 뭐 예를 들어서 갑자기 뭐 5년 전, 6년 전 핸드폰을 되냐 이러시면은 조금 곤란하긴 한데, 그래도 출시된 지 2, 3년 정도 안에 있는 핸드폰은 돌아가는 편이고, 혹시라도 걱정이 되시면 저희 상세 페이지에 샘플 카드를 올려놨어요.
<laughs> 아.
그래서 본인이 보유하시고 계신 그걸 다운로드 받으셔서 확인 한번 해보시면 되지만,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있는 거는 여러분들이 웬만큼 우리나라 사람들이 쓰는 핸드폰 다 된다.
네네. <laughs> 네네.
근데 하지만 아이한테 예전 폰을 주셨거나 뭐 한 3년 된 폰을 주셨거나 뭐 아이가 쓰는 옛날 태블릿에서 되냐고 물어보시면 테스트는 한번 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아. 아, 네네.
그래도 2, 3년 안에 구매하셨으면 문제없이 될 겁니다.
혹시 이렇게 만약에 정말 구형 핸드폰이나 태블릿을 가지고 계신다면 꼭 한번 확인해 보시고 구매를 하시고, 만약에 그런 게 없으시다면 태블릿을 한번 바꿔주시는 걸로.
네. 네. <laughs> 아, 거기까지는 제가, 네.
<laughs> 네.
저희가 추구하는 바도 좀 모든 사람이 갖고 있는 핸드폰에서 되게끔 하는 게 기기 부담이 있으니까 좀 저 그런 걸 추구하는 편이라서, 그래도 이제 아무래도 새 핸드폰, 새 태블릿으로 하면 아무래도 좀 잘 돌아가는 편이 있죠.
아, 네, 네. 네. 아, 네, 좋습니다.
네.
자, 그리고 지금 현장에 내일이나 모레 이렇게 오시는 분들도 계세요.
네네.
이제 그런 분들도 혹시 이 금액으로 구매를 하실 수 있을까 물어보세요.
네네. 그렇습니다. 내일 모레 현장에 오시면 아무래도 근데 현장에 오시면 장점이 실제로 오셔서 저희 직원들이 나와서 설명을 해주거든요.
아유, 네네.
그럼 조금 더 궁금하신 걸 많이 물어보실 수도 있고 실제로 어떻게 활용하는지를 좀 더 자세하게 보고 가져갈 수 있으니까 현장에 오시면 좀 더 좋은, 그리고 사은품을 드려요.
네네.
현장에 오시면. 그래서 뭐 다양한 사은품 많이 구매하시면 더 큰 사은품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어떤 거 해주시나요? <laughs> 아, 너무 좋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답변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정말 진짜 아이가 너무 재밌게 놀 수 있는 큐리오 사파리와 파닉스팝. 정말 여러분들께 한 번만 더 마지막으로 좀 어필 한 번만.
네. 아, 네.
<laughs>
아, 걱정 많으실 것 같아요. 요새 세상 어떻게 교육을 시켜 하고 우리 아이가 어떤 교육을 받아야 할까 고민 많이 하실 것 같은데, 그래도 저희 직원들과 저는 아이들한테 좀 건강하고 좋은 착한 디지털 콘텐츠를 좀 통해서 좋은 상품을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진심과 최선을 다해서 만들었습니다.
아, 네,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믿고 구매해 주시면 충분히 좋은 효과를 얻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아이들한테 핸드폰 주는 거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올바르고 건강한 좋은 콘텐츠로 주신다면은 부모님들도 만족하시고 아이들도 즐거워하는 그런 좋은 콘텐츠로 플레이큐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어떠세요? 지금 아이랑 함께 즐길 수 있는 큐리오 사파리와 파닉스 팝카드. 사실 저도 지금 아이 교육에 굉장히 열을 올리고 있는 상태여서 이게 어떻게 아이랑 더 잘 놀아줄 수 있을까? 어떻게 아이에게 영어를 잘 알려줄 수 있을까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 사실 파닉스팝으로 지금 조금 아이가 영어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거든요. 그러니까 특히나 저희 아이 같은 경우는 개미, <laughs> ant 카드, 그리고 이구아나 카드를 그렇게 들고 다녀요. 그러니까 정말 그거 잃어버리면 세상에 세상에 서럽게 울 정도로 너무 열심히 들고 다니거든요. 이제 그럴 정도로 아이가 애착을 가지는 영어 공부의 카드라니 사실 저도 사용을 하면서 이게 정말 아이가 좋아할까? 아이가 잘할 수 있을까? 이런 걱정이나 고민을 많이 했는데 좀 실제로 사용해 보니까 이런 고민이나 걱정들을 조금 해결해 준 게 바로 이 카드 두 가지예요. 그래서 아이랑 즐겁게 집에서 놀아주고 영어 공부, 이제 동물놀이 이런 것들을 즐겁게 해줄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조금 즐겁게 집에서 집콕놀이 좀 즐기셨으면 좋겠고요. 이제 금액적으로 제가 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큐리오 사파리 6종입니다. 원래 정가에 72,000원짜리 제품이었어요. 근데 지금 여기 유교전에서는 45,000원으로 할인된 금액으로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파닉스팝 큐리오 차트가 있습니다. 파닉스팝 큐리오 차트, 요 큐리오 차트 같은 경우는 아이랑, 그러니까 벽에다 걸어놓고 아이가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영어를 직관적으로 공부할 수 있는 제품이고요. 자, 잠깐만요. <laughs> 자, 파닉스팝 큐리오 차트 원래 정가로 72,000원에 판매가 되고 있었는데 50,000원으로 정말 엄청나게 할인이 되어 있는 금액이에요. 현장에 오시면은 직접적으로 시연도 할 수 있고 다양한 사은품 이벤트까지 준비를 해놨으니까 만약에 지금 이 시간 구매하시기 어려우신 분들은 현장에 오셔서 직접 보시고 구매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laughs> 이게 잠깐 질문이 하나 있어가지고 카드 재질이 어떤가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자, 카드 재질. 요거 지금 큐리오 사파리 같은 경우는 한 요 정도? 근데 이제 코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왜냐하면 이게 지금 걱정을 하시는 부분이 사실 저희 아이도 마찬가지인데 물어뜯어요. <laughs> 계속 물어서 물어뜯거든요. 근데 이제 종이가 아니에요. 완전 이제 얇은 종이가 아니고 코팅이 되어 있는 탄탄한 종이이기 때문에 아이가 물어뜯고 막 이래도 어느 정도는 버텨주지 않을까 <laughs> 생각이 들고요. 요 큐리오 파닉스팝 같은 경우는 엄청 딱딱한 재질이기 때문에 충분히 아이가 가지고 놀아도 유지가 가능한 제품이기 때문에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큐리오 사파리와 파닉스팝 큐리오 차트까지 정말 저희 아이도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이것 좀 여러분들께 많이 추천드리고 싶어요. 이제 영어 공부 준비하시는 분들, 아이랑 어떻게 놀아줄지 고민을 많이 하시는 분들, 큐리오 사파리랑 파닉스팝으로 아이랑 즐겁게 놀아주면서 영어 공부까지 아이랑 즐겁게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저는 오늘 여기서 마치고요. 자, 여러분들 현장에 오셔서도 이 금액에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만약 오늘 놓치신 분들 현장으로 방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저희 이제 마무리할게요. 자, 여러분들 다들 구매하셨나요? <laughs> 안 하셨으면 빨리 링크로 가세요. 자, 저희는 이만 마치겠습니다. 자, 안녕히 계세요. 안녕.